안녕하세요 금요일 국내 증시 시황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차트는 코스피 8시간 차트입니다 네, 이번 한주는 우리 증시의 무난한 우상향을 전망하는 구간입니다 네, 지난주는 미증시의 조정과 함께 우리 증시 역시 함께 조정을 맞이했던 흐름을 가지고 있는데요 저점 구간으로부터 첫 번째 상승이 진행된 다음 한차례 되돌림 지난주 금요일 조정 이후 반등하는 형태로서 장마감한 구간입니다 네, 이번 주는 다시 한번 우상향 추세가 이어짐과 동시에 코스피 2,500 포인트를 넘어설 것으로 바라보고 있고요. 4월 말까지 다시 한번 고점을 돌파하는 상승이 이어질 것으로 바라보는 흐름이다. 네, 크게 하나, 둘, 세세패턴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 시장이고요. 올해 연말까지 코스피 2,800에서 900 이상 도달할 수 있는 흐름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4월과 5월 빠른 기울기의 형태로 2,650 포인트를 달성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2,650 포인트의 상방 돌파는 한 차례 조정이 나오더라도 최종 3,000 포인트까지의 상승을 야기하게 될 것이다. 삼성전자 날차트입니다. 미증시의 조정과 함께 관세 이슈와 함께 더불어 적은 구간 조정을 맞이하였지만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을 가지고 있다. 네, 5월 말까지 66,000원 바라보고 있고요. 네, 단기적으로 다시 한번 상승 진행이 됨으로써 6만 원을 넘어서는 하나의 상승 파동이 나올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네, 하반기까지 지속적인 상승이 가능한 흐름으로 네, 이번 미증시의 조정은 유례가 없을 역사적 저점이 되는 강한 조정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고 미증시와 암호화폐 모두 2023년 1월부터 약 2년간의 상승이 진행이 되었는데요. 최근 미증시의 조정은 바로 이와 같은 대파동 1파 상승, 즉 2년간의 상승에 대한 단기적인 급락 조정으로서 대파동 2파 종결을 이뤄낸 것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네, 향후 2년 이상의 시간 동안 미증시는 지속적인 상승 추세로 돌입을 하게 되면서 유동성 증시에 강한 활력이 들어올 것으로 전망하는 시장입니다. 네, 이에 따라 우리 증시 역시 향후 2년의 시간 동안 무난한 상승장이 전망이 되고요. 롯데케미컬 날차트입니다. 네, 지난 2025년 2월을 기점으로 한 차례 상승이 진행이 되었고요. 이와 같은 상승은 전체 이중 지그재그 구성 파동으로서 A B C X 다시 A B C로 진행되는 직전 고점에서 이중 지그재그의 조정이 2025년 2월까지 진행이 되었다. 네, 첫 번째 상승은 상승 1파 값으로 보고 있고요약 49%의 상승이 진행되었습니다. 이 상승 1파에 대한 조정 2파종결 다시 6월까지 1차 6만 천원차 8만 6천원 ,000원. 8만 6천원 은0 0 0원지차시면되겠0 0 0원8 6 0 0 0원은 하반기까지 보시면 되겠고요. 네, 지금부터 55,000원은 손절 라인이 됩니다. 해당 구간 손절 라인을 설정하고 단기 상단 저항까지 상승을 보실 수가 있고요. 상단 저항을 넘어서면 다시 중장기 상승 추세로 돌입할 수 있는 종목이다. 네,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금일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But it's too late now. I and how careless we yeah. all day and all night we'd stay up it felt so right we were so young we were so dumb we would get drunk and then hook up we were okay, we were alright. staying awake till the sunrise. We were in love, couldn't stop us. Like a good drug yeah. never run. We hook up in my car, driving so far, play your guitar, you'd show me your heart Let down our guards, think with our hearts, stare at the stars, we would never apart.